네, 반갑습니다. 코인에 미친 남자 육진승 전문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비트코인입니다. 영상 빠르게 시청하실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가보자고! 큰 폭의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면서 지금 현재 추세 갈림길에 있는데요. 이 비트코인의 상승장에 대한 기대감이 진정되면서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이기도 합니다. 미국은 긴축을 더 이어갈 수 있다. 그리고 제이피 모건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없다는 발언이 공존하고 있는 시점이기도 한데요. 지금 우리가 체크해야 되는 것은 유동성이고, 이 자금 유동성이 줄어든다면 상승은 도리어 하락으로 전환하기 위한 전조 증상이 될 수 있기에 리스크 꼭 대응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중요한 라인 딱 두 라인 잡아드릴 테니까 수익 걱정하지 마시고요. 많은 알트코인들이 코인 시장의 유동성이 부족해서 체인에 디파이를 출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파이에 대한 규제를 정부 차원에서 시작했는데 사실상 불법 대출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보다 자세한 정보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천 퍼센트가 아닌 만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온 이유는 당시 생소했던 솔라나 같은 디파이 코인이 주류였는데요. 이번에 진입하려는 매직 코인은 지금 우리에게 생소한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특히 산업의 다음 르네상스로 알려져 있기에 천문학적인 자금이 쏠리고 있는 이 에이아이 코인 기대 수익은 자그마치 오백 퍼센트 천 퍼센트 바라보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을 함께 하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락 속에 상승의 꽃이 피어나는 법입니다. 투자의 기준만 있다면 우린 언제든지 신규 진입, 추가 진입 가능하시고요. 홀더분들 어느 라인 안착해야 다시 한번 상승을 전환될 수 있는지 제가 직접 설명해 드릴 테니 영상 집중하세요. 그럼 제가 준비한 자료 보러 가시죠. 비트코인은 지금 거의 한 달에 가까운 시간 동안 횡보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팔 일선과 이십일 일선을 중심으로 횡보가 진행되면서 지금 이십일 일선을 이탈하려는 모습에 수익에 대한 고민이 큰 시점인데요. 특히나 하단의 신호를 살펴보니 매수세가 체크가 됐지만 다시 한번 매도 물량 때문에 데드 크로스가 나오려고 하니 참으로 걱정이 큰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대응을 위해서는 정확한 시세 라인이 필요하다. 저는 늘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최소한 이 라인 안착 못했어도 하단에 있는 삼만 백팔십이 달러 이 자리만큼 빠르게 회복해야지 dead cat을 피할 수 있다. 저는 정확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 매수세가 부족하더라도 하단에서는 받아주는 그런 매수세가 나와줘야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지금 상단에는 삼만 오백이십일 달러 이 자리를 도달하지 못하는 매수세가 나오면서 지금 다시 한번 삼만 백팔십이 달러를 지속적으로 이탈하지 않을까 그 우려는 높아지고 있는데 지금부터 집중하세요. 주요 라인은 정확하게 삼만 오백이십일 달러와 그리고 중심 라인으로 삼만 백팔십이 달러 이 두 라인이 저는 정말 중요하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신규 진입, 추가 진입하실 분들은 롱 포지션 기준 지금 삼만 백팔십이 달러 지속적 시세 노출이 많이 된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아무리 못해도 이 박스권을 돌파할 수 있는 삼만 오백이십일 달러 이 자리 안착하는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많은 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숏포지션 들고 가고 싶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지금 매수세가 부족하니까 더 하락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들어가면 될까요? 아니죠. 완벽하게 추세를 이탈하는 하단에 있는 이만 구천오백오십 달러 이 자리 지속적으로 이탈한 거 보면서 진입하셔야지 많은 분들이 숏포지션 수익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홀더분들, 많은 분들이 지금 롱포지션 수익 보고 계시는 거 다 알고 있습니다. 그 상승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하단에 있는 지금 삼만 백팔십이 달러를 방어하고 다시 한번 삼만 오백이십일 달러 이 자리 회복하셔야지 충분히 다시 한번 수급이 전환될 수 있는 시점으로 전환된다는 거. 그리고 이 자리 안착하게 되면 뭘 봐야 될까요? 그렇죠. 추세를 이탈할 뻔했다가 다시 한번 회복했다는 가정이 붙기 때문에 강한 매수세가 붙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아무리 못해도 이, 삼 일, 아무리 길어도 일주일 안에 강한 반등을 통해서 최근에도 도달하지 못했던 상단에 있는 삼만 천팔백구십일 달러 이 자리만큼 아주 가볍게 돌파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지 못하면 여전히 단타 대응 구간이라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제가 지금 뭘 설명해드리고 있나요? 어느 라인을 중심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 그런데 지금 시세 노출이 너무 많기 때문에 상단에는 이 저항 라인을 안착하는 거 보면서 롱포지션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고, 숏포지션은 하단에 있는 추세를 이탈하는 구간에서 진입을 하셔야 된다. 정확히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안착이 진행되었을 때는 어떠한 방식으로 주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정보들 소통방에서 제가 직접 진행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실시간 매수, 매도 모든 전략적 수익 타이밍 제가 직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 번호로 문자 남기시고 저와 수익의 길에 동참하세요. 감사합니다.